안녕하세요. 건강한 100세 인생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백세청춘 9988입니다. 추운 겨울이 되면 관절이 뻣뻣해지고 통증이 심해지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기온이 낮아지면서 관절이 더 아프고 불편해지는 이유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추운 날씨에도 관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과 통증을 줄이는 운동과 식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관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겨울철 관절 통증을 예방하는 방법을 꼭 확인해보세요. 추운 겨울이 되면 관절 통증이 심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퇴행성 관절염이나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경우 기온이 내려가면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추운 날씨에는 혈액순환이 둔화되어 관절 주변 근육과 인대가 경직되면서 관절의 유연성이 감소하고 기압이 낮아지면서 관절 내부 압력이 변하여 통증이 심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겨울철에는 관절을 보호하고 통증을 줄일 수 있는 생활 습관과 운동, 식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온이 낮아지면 관절이 뻣뻣해지고 움직임이 둔해질 수 있기 때문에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외출할 때는 따뜻한 옷을 입고 특히 손목, 무릎, 발목 보호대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실내 온도를 20도 이상으로 유지하고 습도를 50% 이상으로 조절하여 관절이 건조해지지 않도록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반신욕이나 족욕을 통해 체온을 올리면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관절의 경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도 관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운동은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관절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적절한 강도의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하는 운동으로는 가벼운 스트레칭, 수중 운동, 가벼운 근력 운동 등이 있습니다. 스트레칭은 근육과 인대를 부드럽게 만들어 관절의 유연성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앉아서 다리를 뻗고 천천히 발목을 돌리거나 팔을 머리 위로 올린 후 몸을 좌우로 부드럽게 늘려주는 동작이 도움이 됩니다. 수중 운동은 물의 부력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주면서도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실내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운동으로는 의자를 이용한 스쿼트, 가벼운 아령을 활용한 상체 운동 등이 있으며 하루 10에서 15분씩 꾸준히 실천하면 관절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식습관도 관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 지방산, 칼슘, 비타민 D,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은 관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관절 건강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으며 주로 고등어, 연어, 참치, 아마씨, 호두 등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관절의 연골과 뼈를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칼슘과 비타민 D가 필요합니다. 칼슘은 우유, 치즈, 요거트, 두부, 시금치 등에 많으며 비타민 D는 달걀 노른자, 표고버섯, 연어 등에 풍부합니다. 겨울철에는 햇빛을 통한 비타민 D 합성이 부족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음식 섭취뿐만 아니라 비타민 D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관절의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 성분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브로콜리, 당근, 블루베리, 석류, 녹차 등이 있으며 이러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관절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강황과 생강에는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어 관절염 예방과 통증 완화에 유용하므로 강황가루를 활용한 요리나 생강차를 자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드실 수 있는 관절 건강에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어구이입니다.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관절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D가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연어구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연어 한 조각을 준비한 후 올리브 오일, 다진 마늘, 소금, 후추를 뿌려 10분간 재웁니다. 180도로 예열한 오븐이나 팬에 연어를 앞뒤로 3분에서 5분씩 노릇하게 구워주면 간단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함께 곁들일 수 있는 채소로는 브로콜리와 당근이 좋습니다. 브로콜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관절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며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강황 우유도 관절 건강에 좋은 음료입니다. 강황에는 강력한 항염 성분인 커큐민이 들어있어 관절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강황 우유를 만들기 위해서는 따뜻한 우유 한 컵에 강황가루 한 작은술, 꿀 한 작은술, 계피가루 약간을 넣어 잘 섞어주면 됩니다. 따뜻한 강황 우유를 자기 전에 마시면 염증 완화뿐만 아니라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관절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평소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있으면 관절이 뻣뻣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1시간마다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자세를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체중이 증가하면 무릎과 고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커지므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체중이 1kg 증가할 때마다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은 약 4kg 증가한다고 하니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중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겨울철 관절 건강관리법 어렵지 않으시죠? 관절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따뜻한 환경을 유지하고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규칙적으로 운동하며 관절 건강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실천이 건강한 관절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백세청춘 9988이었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